안녕하세요, 훈이입니다. 저 곧 닉네임은 곧 변경할 예정이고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롯데월드 가기 전에 틴트를 마지막으로 사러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입술 색깔 하나도 안 바르고 피부 화장만 전체 다 끝내고 가가지고 한번 틴트를 사보려고 하는데요. 컷 편집만 해가지고 올릴 거예요. 지금 예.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화장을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토너 패드는요, 메디큐브의 엑소좀 시카 패드인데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 여러분 봐봐요. 지금 이 피부에서 좀 더 각질 제거도 되고 얇은 거즈면서 시원하고 촉촉하고 이제 또 잡티가 많이 가려진다고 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올렸을 때 시원하고 이 쿨링감이 와 미친듯이 시원한 게 아니라 약간 좀 보통 평타는 치는 것 같고, 어머? 네. 깐달게 패드? 그거는 약간 피부를 깐달게처럼 만들어준다면 얘는 이제 뭐라 그래, 요철 이런 거를 좀 더 많이 없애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렇게 닥토를 해주면은 이제 요철 같은 게 좀 딸려 나와요. 그 다음에 바를 거는 수분 크림인데요. 향은 약간 라임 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쿠션을 올릴 차례인데 저 같은 경우는 에이프릴 스킨도 좋지만 전 오늘 정샘물 짜잔 이로 발라보면 지금 피부에 쓸어주시고 톡톡톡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진짜 정샘물 쿠션은 퍼프가 진짜로 살살 쳐도 이래요, 소리가. 저는 그래서 이 친구를 퍼프 맛집으로 부르기로 했어요. 왜냐면 제가 이런 퍼프를 진짜로 좋아해요. 물론 느슨하고 물방울 모양이고 잘 바르기 편하면 좋겠지만 아니요. 저는 손에 꽉 끼는 느낌이 있더라도 소리 좋고 또 땅땅 소리도 좋고 또 원형이고 뭐였지 그게? 좀 이 택이라고 해야 되나? 손 끼는 부분에 그게 좀 두꺼웠으면 해요. 예, 지금 개발하고 있는 쿠션? 그런 것들. 아, 뭐 물방울 모양 좋다 이거야. 근데 물방울 모양이 인기가 있다고 해도 이런 모양 퍼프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 정생물 쿠션에 퍼프 같은 걸 좋아하는 사람 있다고. 제발 보고 배워요, 여러 쿠션 만드시는 분들. 이런 쿠션이 얼마나 또 맛집인데, 이런 퍼프가 얼마나 때리는 맛이 좋겠어. 살살 뚫어도 이래. 자, 살살 뚫어도 소리가 이런데 얼마나 두드리는 맛이 있겠냐고. 진짜 소리 좋은 퍼프가 진짜 맛있다니까 나는. 한 번 더 쓸어주고. 보고 배우세요. 아니, 물방울 모양 퍼프가 암만 좋아도 이런 소리는 못 이긴다 이거지. 진짜 난 정생물 쿠션으로 정착해야 되나봐. 어떻게 너무 좋아. 아니, 콧끼임도 없고, 나 그냥 한 것도 없는데 봐봐. 콧끼임도 없고 얼마나 좋아 이게. 다음으로 파우더를 발라볼 건데요. 제가 숏, 숏폼으로 보면 제가 바닐라코 파우더를 겁나 많이 썼잖아요. 이거 엄청 좋긴 한데 그것보다 더 좋은 걸 찾았어요, 여러분. 어퓨 워터락 피니셔 퍼프인, 아니 쿠션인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워터한 제형인데 파우더예요. 그냥 물 같은 파우더? 그리고 뭐 아무리 많이 발라도 뭐 텁텁해지지 않고 오히려 더 뽀송해지는 퍼프, 아니 쿠션. 그리고 이 쿠션이 모양이 하트 모양이에요. 하트 모양. 그래서 이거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릴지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올릴지 선택할 수가 있다 이거죠. 근데 이렇게 두드리는 거랑 이제 이렇게 두드리는 거랑 차이점은 손가락 하나가 튀어나오고 안 튀어나오고 이 차이라서 저는 손가락 두 개만 쓰도록 할게요. 진짜로 열어보시면 이렇게 하얘가지고 눌러도 나오는 게 안 보여요. 근데 또 촉촉해. 진짜 이거 기술이 완전 발달했다니까 우리나라. 다 발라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발라볼 것은 저는 먼저 블러셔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러셔는 페리페라 거고요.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27번 딸기 수확해네요. 묻어남은 한 요정도? 이 친구는 이 붓이 좋은 게 얘는 밀면서 발라야 예쁜 브러쉬인데 저는 톡톡하는 것보다 밀면서 바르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보이세요, 생기? 뽀용한 거? 여기 한 번만 더 쓸어주고 그 다음에 콧대에다가 좀 색깔 좀 여기까지 하는 건 색깔이 안 나와. 끝에가 나와요. 끝에. 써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쉐딩을 좀 해볼게요. 자, 쉐딩 색깔 싹 다 섞어서 털어주고. 이거 가운데 갑자기 깨졌어, 얘들아. 여러분 깨졌어요. 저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깨진 게. 더 오래 쓸 수도 있는데 깨져가지고 저 또 이러면은 또 제가 쉐딩을 사야 돼요. 좋은 건가? 롬앤 거 살 수 있어서. 아, 근데 좀 아까운데. 어쨌든 아깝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제 코 쉐딩을 해야겠죠? 제일 진한 색 해가지고 먼저 코에 각을 먼저 잡아줄게요. 이렇게 겁나 연하게, 아니 좀 보이게끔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진한 걸 해가지고 콧대를 어디까지 늘릴 거냐를 선택을 해요. 저는 약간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 선 타가지고 여기까지 해주신 다음에 연한 두 번 가운데 색깔 있잖아요. 중간 컬러 그걸로 한 번 더 쓱 그어주시고 좀 만들어졌잖아요, 여러분. 그럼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제일 연한 거 색깔 거의 안 쓰거든요. 안 썼거든요. 그거하고 제일 많이 파였다고 볼 수 있는 가운데 색깔을 섞어주세요. 중간 컬러. 그 다음에 자, 이렇게 C자를 그려주세요. 어설퍼도 잘 못 그린다 해도 안 그리는 것보단 나. 그 다음에 여기 눈 좀 말이 안 나와. 쉐딩 해주시고 여기를 연결해주세요. 연결. 콧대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는 살짝 아래로 쓸어주세요. 위에 더 하면은 음영이 너무 지저분하게 나니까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쓸어주세요. 이 정도까지 했으면 최대한 많이 털어줘. 그리고 이렇게 그렸던 대로 한 번만 더 쓸어주는 거죠. 짠! 여쿨인데 오늘 팔레트가 제가 하나밖에 없어요. 롬앤 건데 이게 가을 웜인가? 아마 그 팔레트일 거예요. 봄 웜인가? 어쨌든 그래서 좀 최대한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베이스를 깔아주고 온 상태인데요. 저는 여기 팔레트로 하면 너무 진하게 될 것 같아서 일단 얘로 살짝 얘를 살짝 블러셔인데 살짝 해가지고 눈 떴을 때 어디까지 되고 싶냐, 저는 여기로 찍을게요. 그러면은 이러고 먼저 펴 발라준 다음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나올 때 꿀팁이라고 들었는데 눈 떴을 때 어디까지가 좋냐, 예를 들어서 여기죠. 그러면은 이 선으로 안 넘어가면 되는데요. 대충 이런 느낌으로 여기까지 그어주신 다음에 여기를 연결을 해주는 느낌이죠. 이런 느낌? 그래서 잘 안 됐으면 블렌딩을 해주셔야 돼요. 블렌딩 해주셨는데 너무 이상하다. 그렇다고 해서 덧바르지 마세요, 제발. 덧바르면 눈만 부어버리고 멍들어 보이고 오히려 더 망한다고요, 화장이. 아시겠죠? 이제 요런 붓으로 좀 만들어 볼게요, 한번. 약간 이 색깔을 살짝 묻혀서 톡톡, 그 다음에 눈 앞에, 그 다음에 뒤에, 가운데는 연결, 여기 살짝 딱 요 정도가 티 안 나고 예뻐. 이런 브러쉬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걸로 팔레트에서 두 번째로 진한 색깔 하라는데 더 연한 거 있으면은 얘네 둘을 살짝씩만 섞어가지고 톡톡 털어줘. 그 다음에 애교살을 만들어주는 거지. 봐봐. 거울 좀 쓸게요, 여러분. 웃어 좀. 웃어주고 살짝 이런 식으로 선을 먼저 만들어줘. 이 정도만 해주고 또 뭐가 필요하냐, 일단 하이라이터는 마지막에 하도록 할게요. 뭐가 남았죠, 여러분? 사실 지금은 립이 남았긴 하거든요. 어떻게 하지? 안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이 친구 말고 다른 거 있지 않나? 잠시만요. 이 친구를 바를 건데 피그, 주주피그거든요. 주주피그인데 대신에 진하지 않게 봐봐요. 살짝 이 정도만 하고 이걸로만 할게요. 이렇게 차라리 이 정도만 할게. 진짜 바른 듯 안 바른 듯. 그 다음에 일루미네이터를 발라야 할 것 같은데 하이라이터도 있거든요. 왜 고민을 하냐. 하이라이터는 손으로 해야 되고 얘도 손으로 해야 되긴 한데 얘는 대신에 팁 약간 틴트 느낌으로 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면 저는 점을 좀 이렇게 살짝 찍어요. 그 다음에 문대면 되잖아요. 지르는데? 야, 나 오늘 입술도 그렇게 안 진하고 지르는데? 헐, 나 오늘 왜 이렇게 화장 잘했냐? 스스로 감탄. 와, 와, 나 오늘 화장 왜 이리 잘하냐? 진짜 놀랬어. 아니, 입술도 그렇게 진하지 않게 잘하고 나 오늘 뭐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머리 정리해주고 옷 입고서 올리브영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